아름다움 안에서 걷기를, 하루종일 걷기를, 다음 계절까지 걷기를, 꽃가루가 뿌려진 오솔길을 걷기를, 내 발 옆에 메뚜기들과 함께 걷기를, 내 발 옆에 이슬과 함께 걷기를, 아름다움과 함께 걷기를, 내 앞의 아름다움과 함께 걷기를, 내 뒤의 아름다움과 함께 걷기를, 내 위의 아름다움과 함께 걷기를, 내 아래의 아름다움과 함께 걷기를, 내 주위 모든 곳의 아름다움과 함께 걷기를, 늙어서도 아름다운 오솔길을 기운차게 걷기를, 늙어서도 아름다운 꽃길을 다시 살아서 걷기를, 아름다움 안에서 모든 것이 끝나기를, 아름다움 안에서 모든 것이 끝나기를.